와! 미친! 미쳤다, 미쳤다. 이게 독일이지. 아, 줄이 엄청 길어서 못 가요. 그 정도예요? 헐. 얼마나 길길래. 뭐 안 된대, 노티드가. 아, 도넛 사이에다가 뭘 넣었네. 자, 그래서 요 노티드 맥주, 노티드라고 하는 정말 유명한 도넛 체인과 콜라보를 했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안 가봐서 잘 몰라요. 저는 아싸니까 잘 모르는데 지금 채팅창의 반응을 보면 정말 많이 갔다 오신 것 같아요. 예, 정말 유명한 데라고 하고, 이거 한번 신문기사 읽어볼게요. 지에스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만든 이 노티드 스마일 에일은 한 시간 이상 줄을 서야 하는 웨이팅 맛집으로 유명한 노티드의 마스코트 스마일을 전면에 내세운 상품 디자인에 독일 정통 바이에른 효모를 사용해서 맥아의 깊은 풍미와 과일맛, 바나나를 연상하는 꽃향이 느껴지는 밀맥주이다. 맥주 본연의 맛을 해치지 않으면서 도넛, 쿠키 등 간단한 디저트에도 잘 어울리는 밀맥주 스타일로 개발을 했대요. 아, 심지어 그러면서 <laughs> 엠지 세대 고객들이 사진을 찍었을 때 시선을 한눈에 사로잡을 수 있는 귀여운 패키지 디자인으로 큰 관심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하고 있네요. 아, 역시 어? 킹가트 세대, 어? 세대인지 킹가트 세대인지 모르겠는데 이번에도 역시 어, 이 엠지 세대를 위해서 만들어진 맥주이고요. 설명 읽어보니까 밀맥주네요. 그러니까 독일식 밀맥주, 바이젠이라고 하죠. 나는 개인적으로 이 바이젠에다가 wheat ale이라고 해놓은 거 왜 이렇게 싫을까? 바이젠은 바이젠이고 wit beer는 wit beer지, wheat ale이라고 하면 좀 근본 없어 보인다. 개인적인 평일 뿐입니다만 도너츠랑 먹기 어울리기 위해 만든 맥주라고는 하는데 어 사실 도넛이랑 맥주 잘 안 먹죠? <laughs> 도넛이랑 맥주 먹, 뭐 도맥 한 사람 있나요? 도맥? 저는 잘 안 하는데 아무튼 도맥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사실 원래 안 먹으려고 했는데 많은 시청자분들이 리뷰를 요청하셔가지고 먹어보는 만큼 기대를 하고, 맛없으면 그분들 닉네임 다 기억할 겁니다. 네, 먹어보죠. 아이고, 거품 많네. 아이고, 거품이 왜 이렇게 많아. 와, 근데 거품 개 쫀쫀한데? 거품 봐. 거품 거의 밀코임, 밀코. 왜 이렇게 쫀쫀하지? 이게 독일의 기술력? 와! 미친! 미쳤다, 미쳤다. 이게 독일이지. 어, 그래가지고 이 맥주가 제일 신기한 게 양조를 한 곳은 더부스라는 곳이에요. 더부스. 어, <laughs> 더부스. 제가 유튜브 하면서 더부스 얘기를 했나요? 더부스 좀 할 말이 많은 브루어리긴 한데 여기서 하면 끝이 없고 그냥 한국을 한때 대표했던 브루어리라고만 표현을 할게요. 어, 이 더부스랑 콜라보를 했는 곳인데 신기하게도 한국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고 독일에서 만들어졌어요. 더부스가 독일 하노버 쪽에 위치한 브루어리에 위탁 생산을 맡겨가지고 만들었어요. 독일 쪽 같은 경우는 맥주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국내 여러 회사들이 많이 위탁 양조를 맡기는 편인데 역시 여기도 그런 식으로 만들어졌고요. 독일에서 위탁을 맡기면 어떤 느낌이냐? 꽤나 괜찮게 나오긴 합니다. 솔직히 나쁘진 않아요. 근데 전 솔직히 그래서 더 열받아. 이게 <laughs> 너무 하청에 하청에 하청 아니야? 맨 처음에 노티드가 지에스 이십오한테 우리 맥주 좀 만들어주세요. 지에스가 더부스한테 우리 이 맥주 만들어주세요. 더부스가 독일에 있는 브루어리한테 우리 요 맥주 만들어주세요. 이 이 삼 단 하청을 거쳐가지고 한국까지 수입이 된 맥주인데 괜히 독일을 쓰는 게 아니죠? 와, 이 거품 유지력 봐. 독일에서 만든 바이젠이라고 하면 사실 퀄리티가 나쁘진 않을 건데, 또 얘기하자면 독일 바이젠 중에서도 별로인 게 있어요. 독일 사람들은 소위 말하는 싸구려 맥주를 만드는 브루어리들이 있거든요. 진짜 하나의 일 유로도 안 하는 거. 여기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런 브루어리가 많고 그런 브루어리에서 만드는 바이젠들은 보통 좀 아쉬운 경우가 많아. 얘도 혹시 그런 쪽일까? 좀 걱정하지만 또 맛있을 수 있으니까 기대도 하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관입니다. 어, 색깔이 좀 어둡네요. 약간 좀 어두운데 솔직히 밀맥주 같은 경우는 색이 그렇게 중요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거보다 더 밝아도 되고 더 어두워도 되거든요. 애초에 밀맥주란 원래 어두운 스타일에서 시작이 된 맥주이기 때문에 신경은 안, 쓰, 안 쓰겠다. 거품 유지력 아주 훌륭하고 이 위에로 보면 지금 미쳤어. 이 지금 거품 질감이 <laughs> 요거는 어메이징합니다. 독일의 기술력은 세계 제일이라고 하는 옛말이 있죠. 어. 향이 강하진 않네요. 일반적으로 바이젠이 한 여기까지만 있어도 확 느껴지는 거에 비하면 아주 약하다. 정말 무난하다. 진짜 무난한 수준이다. 어떤 느낌이냐? 그거 곰, 곰맥주 정도? 파울라너보단 떨어지고. 근데 간혹 좀 아쉬운 바이젠들이 산미가 튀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그런 건 없네요. 상태는 꽤 좋아요. 상태는 꽤 좋고 튀는 맛은 없다. 근데 다만 바이젠이 주는 그런 폭발력 있는 풍미는 적어서 그건 좀 아쉽네요. 오늘도, 오늘도 제 이론 입증 완료. 이게 괜히 도넛 회사랑 만들었다 보니까 사람들이 도넛 캐릭터를 느낀다니까요, 여기서. 근데 제가 여기서 확실히 정리할게요. 이거 그냥 바이젠이야. 단 하나도, 단 하나도 특별할 거 없는 그냥 바이젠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그런 도넛스러운 향을 느끼는 가장 큰 이유, 도넛이 적혔으니까. 근데 그게 당연한 거야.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맥주 회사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마케팅이에요. 맥주에 어떤 재료를 쓰고 뭐라고 표현을 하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사람들은 결국 그거를 보고 그렇게 느낀단 말이에요. 그만큼 사람의 미래와 감각이라는 거는 하찮은 겁니다, 사실. 어? 그만큼 하찮은 거고, 어, 맥주 회사가 이걸 잘 이용해야 돼. 오늘도 또 느끼고 갑니다. 그러면 왜 콜라보를 한 거지? 도넛이랑 같이 먹으면 좋은 맥주 만든 건가? 제가 언제나 얘기하죠. 이 밀맥주는 정말 안전한 영역이에요. 뭔가 새로운 시도고 일반적인 라거 맥주에 비해서 확연히 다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호불호 없거든요. 왜냐하면 쓴맛이 굉장히 약하고 과일향이 살아있고 바디감이 부드럽기 때문에 밀맥주를 싫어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안전한 도전인 거야, 회사 입장에서는. 콜라보레이션 맥주에 신선함을 주면서도 너무 리스크는 taking하지 않는 거죠. 그런 게 밀맥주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제가 여태까지 리뷰한 수많은 맥주들과 똑같이 결국 광고판으로 끝나는 맥주예요. 이게 진짜 점점 더 아쉽다는 거죠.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콜라보는 이게 아니라고. 콜라보는 이런 게 아니라고. 안 그래도 최근에 맥주 좋아하시는 분이랑 좋은 콜라보는 뭘까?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콜라보는 둘이 잘하는 거를 하는 거예요. 둘이 잘하는 거. 브루어리 대 도넛이라면 노티드 도넛이 제일 유명한 도넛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쯤 메뉴가. 대표 메뉴가 있을 거 아니야. 그 대표 메뉴의 느낌을 살린 맥주를 만들던가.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콜라보라는 거야. 이- 나는 이게 왜 콜라보인지도 모르겠어. 바이젠에 그냥 요 노티드 스킨 붙인 거예요. 근데 스킨도 막 목소리 바뀌고 스킬 이펙트 바뀌고 하는 그런 거 말고 초창기에 나왔던 개스레이 같은 사백구십오 알피짜리 스킨 있잖아요. 그런 거 같다는 거야. 또 이 맛있는 맥주 먹다가 또 이렇게 열나게 하네요. 이거는 그냥 됐어. 유튜브 안 올릴래. 짜증나. 유튜브 안 올릴래. 씨.